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김프로입니다. 네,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주관적인 의견으로 투자 시 단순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종목 분석은 현대백화점입니다. 예, 최근 명품, 패션, 보복 소비 파워로 매출이 코로나 이전으로 회복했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전해지면서 이제 백화점 관련주들이 지금 굉장히 흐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현대백화점은 업계 상위 백화점 업체입니다. 동사 및 계열사는 현대, 서울 압구정 본점을 포함해서요, 신촌, 천호, 판교, 디큐브 시티 등 여러 가지 이제 여러 사업장을 좀 운영 중에 있고요. 특히 21년 올해 2월에 서울 영등포구 여의동에 더 현대 서울 점포를 신규로 오픈을 했는데요. 흥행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굉장히 조금 여의도에 또 이제 하나의 트렌드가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백화점이 만들어졌는데, 한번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주말에 가면 주차하기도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안에는 또 이제 정원 같이 또 꾸며놓은 데도 있고요. 굉장히 조금 뉴스에서 많이 나왔는데, 한번 시간 내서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새로운 이제 백화점을 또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코로나 오늘 또 이제 이런 뉴스가 좀 나왔죠. 코로나 관련 COVID 19 백신 1차 접종자가 300만 명 돌파 소식에 여행 관련주라든지 아니면 면세점, 그런 이제 테마, 이런 굉장히 상승을 했는데, 백화점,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는 실적이 좀 나오고 있고 코로나 이전으로 그런 이제 매출도 증가를 했습니다. 한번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명품 패션 보복 소비 파워, 백화점 매출 코로나 이전으로 회복이 됐는데, 지금 백화점 면세점 관련해서 면세점 백화점에서 이제 면세 명품을 사기 위해서 예전에는 한가해 정말 한가하게 이렇게 샀지만 지금은 줄을 서면서 번호표까지 받고 그렇게 줄을 서가면서까지 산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보복, 그러니까 이제 소비, 지금 이연되었던 이러한 소비 심리가 폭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내용이 있고, 지금 잠깐 보시면은 백화점 관련돼서 백화점들 5월 정기세일 관련돼서 이제 COVID 이전, 작년, 그러니까 이제 3월 팬데믹 그때 이제 이전보다 큰 폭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매출이.
뭐 코로나 확산 뭐 우려가 있지만 억눌렸던 소비 심리가 명품과 의류 등을 중심으로 되살아난 것으로 지금 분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브랜드, 상위 브랜드 뭐 보시면 신세계 아니면 현대백화점, 여기서 보면은 매출 지난해에 비해서 롯데백화점 40%, 신세계백화점은 51%, 현대백화점 43%. 여기 지금 도표에 나와 있는 것처럼 굉장히 지금 가파르게 여기 보시면은 19년 3월 29일에서 4월 여기 요 부분이, 그리고 파란색은 이제 20년 4월 달 4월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다 이렇게 늘어났죠. 여기도 늘어났고 여기도 늘어났고 갤러리 조금 줄어들었네요. 여기 지금 보시면 현대 같은 경우에 매출이 기본적으로 다 늘어났다. 그러니까 매출에 가장 많이 오른 그 상품군은 명품입니다. 뭐 유명 브랜드, 명품, 뭐 백이라든지 뭐 시계라든지 뭐 의류 이런 쪽으로 굉장히 많이 매출이 급증을 했습니다. 이연됐던 그런 이제 소비 심리가 이제 폭발을 한 거죠. 그러한 이제 원인 중 그런 이제 이유가 경기가 이제 회복되는 게 코로나 요 이제 백신 1차 접종자가 300만 명을 돌파했다는 소식에, 그러면 이제 면세점, 그다음에 또 여행, 뭐 이제 카지노, 뭐 이런 이제 그런 억눌렸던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발산이 되는 거죠. 경기 회복 조짐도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부분, 더 현대 서울은 오픈하자마자 수많은 인파가 좀 몰려갖고 방역 우려까지 좀 불거졌어요. 그만큼 흥이 사람들이 많이 몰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더 현대 서울은 올해 매출이 여기 지금 더 현대 서울은 매출이 1조 원까지는 아니더라도 목표 매출이 거의 지금 6,300억 원은 무난히 달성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망하고 있어요. 그 포인트를 좀 잠깐 보면 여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가전, 뭐 가구, 패션 등 전 품목이 판매가 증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 부분 해외여행 대체, 해외여행을 이제 못 가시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이제 또 이제 조만간 또 이제 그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당장 못 가는 분들이 백화점을 많이 찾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체로 해외여행, 대체로 백화점, 그 다음에 아울렛 소비 증가 전망. 그래서 주말에 이제 가족들 간에 아니면 연인들 아니면 친구들 이렇게 백화점 가서 이런 걸 푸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뭐 이런 경우 좀 많이 있습니다. 사회 현상이 또 되고 있어요. 그리고 더현대 흥행, 뭐 이익 개선, 지속 전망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한번 눈여겨 보셔야 되고요. 예, 그러면 이 차트상으로 한번 기술적으로도 한번 분석을 해보면 꾸준하게 지금 계속 이렇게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고 있죠. 우상향으로 지금 저점을 계속 좀 올려주면서 올렸고, 지금 52주 신고가 여기 강한 매물대 지금 또 뚫어 주었고요. 그래서 이런 지금 좀 매물 1년 52주 신고가를 뚫어서 지금 매물대는 좀 이루는 없습니다. 없고 정배열 상태이고요. 정배열 상태로 지금 하고, 그리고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 강한 매물대를 지금 돌파를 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돌파를 해 주었는데 여기가 지금 작년 3월 팬데믹 이렇게 쭉 급락을 했죠. 아주 무서웠죠. 작년. 자, 1월, 2월 이렇게 해서 3월에 최정점을 아주 그냥 공포에 질려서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는데, 지금 코로나가 3월 이렇게 팬데믹이 떨어졌고, 그 전 뭐 1월, 2월 이때는 이제 코로나 전이었지 않습니까? 1월 그때 이제 막 조짐이 좀 보였고, 그때에 그런 이제 주가를 회복을 해 주었어요. 그래서 이 강한 매물대를 돌파를 해 주었다라는 거 보시면, 그러면 이제 앞으로 지금 파동이 여기까지 많이 좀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요 정도까지도 충분히 이 정도 지금 매물대가 지금 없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도 열려 있고, 뭐 월봉상 보더라도 거의 요 정도의 작년 이맘때에서 거의 요 정도 뚫어졌기 때문에 월봉상으로도 지금 쭉 계속 이어지고 있죠. 상승 흐름이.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을 좀 보실 때 주봉, 일봉만 보지 마시고 주봉이라든지 월봉을 좀 많이 보시면은 그런 흐름, 큰 흐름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일봉상으로는 굉장히 조금 진입하기가 좀 어려운 구간이지만, 그래서 신고가를 내면서 앞으로 상승 여력이 있다는 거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급적인 부분 한번 좀 볼까요? 체크해 보면 계속 외국인들이 매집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매집해 나가고 티 안 나게 하면서 은행, 뭐 연기금도 지금 이렇게 계속 사주었고, 투신 오늘 같은 경우 어제 오늘 외국인과 기관들 쌍끌이 매수 또 들어와 주었고요. 예, 수급적으로도 굉장히 흐름이 좋습니다.
네, 지금 현대백화점 관심 갖고 눈여겨보시기 바라고요. 예, 영상 마치기 전에 투자에 도움이 필요하시면요, 청개구리 네이버에 청개구리투자클럽 이렇게 검색하시고 저희 홈페이지 청개구리투자클럽 들어오시면 여기에서 뭐 급등 후보 무료 추천받기 이렇게 추천받기 클릭 후 뭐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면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도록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성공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